오셨나요? 안녕하세요 티모님들, 티끌모아 한솔입니다. 오늘은 청년지원정책 이 탄 청년구직활동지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신청 대상부터 알려드릴게요. 연령은 만 십팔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 학력은 졸업 그리고 중퇴 이후 이 년 이내입니다. 당연히 재학생은 참여 불가능하고요. 졸업 예정, 졸업 유예, 수료는 졸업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검정고시를 치른 사람은 합격일이 졸업일로 간주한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검정고시 치르신 후에 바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제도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저도 해당이 되는 사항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미취업자입니다. 취업을 하시지 않은 분이어야 하고요. 주 근무 시간이 이십 시간 이하인 경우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경우 취업자로 간주하고요. 따라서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프리랜서 분들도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소득 기준도 있는데요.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구원이 최근 삼 개월간 납입한 건강보험료를 통해 여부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중위소득은 이렇습니다. 지원 내용은 월 오십만 원씩 육 개월간 최대 삼백만 원을 지원해주고요. 취업 후 삼 개월간 근속한 경우 현금 오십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체크카드 형태로 제공돼서 매월 일 일에 포인트가 들어오는데요. 이 체크카드로 현금 인출은 불가능하고요. 취업과 관련이 없는 곳에서 사용할 수 없으며 이러한 품목을 구매한 것이 확인될 경우 지원금 지급을 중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저라면 뭐 스터디 카페 이런 곳을 결제할 것 같아요. 잘 취업할 수 있도록 고용센터 및 자치단체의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안내해주고 취업 특강, 직무교육, 일 대일 맞춤 상담, 심리상담도 제공한다고 해요. 뭐 금액적인 부분도 좋겠지만 이런 취업 관련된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좀 더 나은 결과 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여 도중에 취업하거나 창업하는 경우에는 구직활동지원금이 중단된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먼저 신청이랑 접수를 해야 되는데요. 온라인 청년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웹이나 모바일에서 모두 가능하시고요. 구직활동 계획서도 작성하셔야 되고 오프라인 교육도 선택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신청 시 필요 서류는 가족관계 증명서랑 졸업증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격 요건, 심사 및 대상 선정이 있는데요. 신청서 제출일 기준으로부터 자격을 판단하고 자격 요건 충족 확인 후에 우선순위를 반영해서 선정한다고 합니다. 구직활동 인정 범위는 취업 관련 스터디 등 기타 개인적인 활동을 폭넓게 인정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예비교육을 받으시는데 고용센터에 방문하셔서 오프라인 교육 들으시면 되고요. 작년에는 예비교육 후에 카드를 발급해줬는데 앞으로는 예비교육 전에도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원금을 받은 후에는 매월 이십 일까지 구직활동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고 제출도 해야 됩니다. 고용센터 내용 확인하고 지원금 지급 결정 후에 카드사가 매월 일 일 포인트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신청 기간은요, 올해 이월부터 매월 일 일에서 이십오 일까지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선착순 오만 명이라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문의해본 결과 삼월에도 이십오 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오만 명이 다 찼는지는 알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결과 발표는 매월 팔 일이며 교육 일정은 구 일부터 십구 일입니다. 취준생 티모님들께 조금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항상 우리 티모님들이 최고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취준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